아니 집에는 아무것도 뭐 만진 것도 없고 그냥 누워서 잠자리에 들라 그러는데 물방울이 똑똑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든, 뭐가 바닥에 이렇게 긁히는 소리가 들린다든, 괜시리 막 이런 소리가 들린다든, 이런 경우들이 있죠.
음. 어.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선생님, 이제 오늘 선생님께서 또 이제 얘기를 해주신 이야기가 집에 귀신이 있을 때 어떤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 터에.
네. 네. 맞아요. 이 사람이 살아가고 잠을 자고 밥을 먹고 이 의식주를 해결하는 공간이 집이잖아요.
네.
또 사람이 그 안에서 행복을 느끼면서 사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집에 무언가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장난을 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귀신이 집에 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뭐 터지기 뭐 이게 아니라 집지기가 아니라 엄한 귀신들이 그 집을 찾아왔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첫 번째, 뭔지 모르게 내가 불안한 마음이 들고 답답한 마음이 들고 초조한 마음이 들고 우울한 마음이 들고 복잡한 마음이 들고 무언가 마음이 잡히지를 않아. 그리고 또 괜시리 안 아프던 몸이 아프기 시작을 한다.
어.
집에 있는 식구들이 잦은 병치레를 겪기 시작을 하고 병원에 가도 낫지 않는 병, 약을 먹어도 낫지 않는 병세가 치우쳐요.
음. 음.
그리고 꿈자리가 계속 산란해.
음.
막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어. 하룻밤 잠을 자는데 개운하게 일어나지를 못하고 꿈속에서 헤매다 일어나고 가위에 눌리고 시달리고 또 집안의 식구들끼리 싸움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무언가 걱정거리들이 계속 나누게 되고 기쁜 일들은 적어지고 또 집에 그 집에 살면서 희한하게 돈 나갈 일들만 생겨.
음. 음. 음.
부부지간에 공방이 생기게 되고 자손의 동발이 생기게 되고 서로 간에 다툼이 생기게 되고 우환이 생기게 되는 거야. 그 집 자체가 가시방석 위에 올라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집들은 대다수가 귀신이 장난을 치고 있는 거야. 그 터에서 남의 물건을 가지고 들어와서 남의 옷을 가지고 들어와서 혹은 만지지 않아야 되는 것들, 뭐 나무에다 못을 박는다든지 집안에 뭐 이 화장실 고장이 나가지고 화장실을 고치든지 이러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 혹은 다른 집의 귀신들이 우리 집으로 따라오는 경우들, 남의 상가집을 갔다든지 혹은 남의 잔치집을 갔다든지 하면서 그런 것들이 따라 들어오기도 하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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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경우들도 생겨요. 희한하게 어떤 경우들이 생기냐면 집안의 가전제품들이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고장이 나.
음.
가구가 멀쩡하던 가구가 이상하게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나요.
음.
아니 집에는 아무것도 뭐 만진 것도 없고 그냥 누워서 잠자리에 들라 그러는데 물방울이 똑똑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든, 뭐가 바닥에 이렇게 긁히는 소리가 들린다든, 괜시리 막 이런 소리가 들린다든, 이런 경우들이 있죠.
음. 어.
그리고 괜시리 집이 아무리 불을 때도 냉해요.
음.
이런 집들은 집안에 무슨 문제가 분명히 발생을 했고 또 그 집에 귀신들이 장난을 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사업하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터에도 귀신이 들어오면은 문제들이 생겨요.
음.
장사가 너무 잘 되던 가게가 갑자기 한순간에 안 돼버리게 된다든. 그리고 내가 가게에 나가기 싫어. 회사에 출근하기가 싫어. 희한하게 내 회사고 내 가게인데 가기가 싫어.
음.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 건 사업장에 터에 귀신이 붙어있는 경우들이에요.
어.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남겨드립니다. 혹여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집에 살고 계시다, 혹은 우리 가게가 그런 것 같다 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해결책을 받아가시면 될 듯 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늘 항상 복된 날 되시길 바라고요. 늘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고 늘 항상 상덕 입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